망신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은 생일이 이 3일자가 들어가서 인동살도 껴있고 창살 없는 감방에 들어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여요.
아,
그러니까는 이 고집 아닌 고집을 쓰는 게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양주 백석에 사는 백석보살이라고 합니다.
네, 경기도 양주 의정부 쪽에 있고요.
예, 경기, 예, 양주에 있어요.
네, 선생님 이제 점사를 잘 본다고 소문이 나서 서울에서도 많이 찾아오시는데 점사를 얼마나 잘 보시는지 생년월일 하나 드릴게요.
네. 네. <laughs> 예.
이분에 대해서 한번 맞춰봐 주세요.
네. 아, 이분은요, 남자분이라도, 어떻게 보면 대외적으로 망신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은 생일이 이 3일자가 들어가서 인동살도 껴있고 이래서 망신수가 있다. 이 사람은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자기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거나 혼인이나 이런 게 마음대로 아니 되고, 굉장히 옛날에는 인기가 있다 하더라도 직업관에서 인기가 있다 하더라도 지금은 안방에 앉아있는 형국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여요.
지금 안방에 앉아 있다고요?
네.
그럼,
그러니까 별로 직장을 다니면 직장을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또한 뭐를 움직여도 그냥 앉아있는 형국이라 안방에 갇혀있는 거.
아, 네.
그러니까 즉 얘기하자면은 창살 없는 감방에 들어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여요.
어, 아,
그러니까는 2, 3년 전후 사이로 망신수가 굉장히 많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여자 관계는 좀 어떨 것 같나요?
여자 관계는 조금 복잡해요. 그러니까는 여자를 그다지 많이 좋아하는 입장인지는 몰라도 여자가 깨끗이가 않은 사주로 나와요. 그러니까 여자가 그냥 이렇게 뭐라 그래야지 될까? 이렇게 널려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좀 흐트러져 있다고 보여야 한다고 봐요.
이분은 김건모 씨예요.
아, 네.
네. 김건모 씨에 대해서 요즘에 혹시 들으신 게 있으실까요?
김건모 씨에 대해서 들은 바는 없지만은 이게 김건모 씨 사주라면은 웅크리고 안으로 앉아있고, 이 사람은 망신수가 하늘을 닿는 망신수가 있었고요.
음,
지금 금전으로는 어떤 부가 있지만 재산도 쪼개졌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뭐 어디다 잃어버렸든가 아니면은 뭐가 했던 재산이 갈라진 거로 보이고, 여자 복은 있는데 이 사람이 여자를 갖다 결혼을 할래든가 뭐가 되면은 이렇게 좋지 않은 이 살을 타고 난 거가 풀어지지를 아니한 걸로 보여서 여자가 이 혼인이나 아니면은 금전이나 이거를 자기가 무언가 이룩하려고 그럴 때 꽃을 꺾어서 꽃이 이렇게 개화 시기가 됐을 때라든가 이런 식으로 잘 제대로 개화를 못 시키는 사주예요.
네.
그래서 이분은 뭐 종교적으로 놓고 볼 때는 교회든 뭐를 가든 간에 많이 빌어야지 되고, 이 죄 업장이 살이 굉장히 많은 사람으로 저희 무속인들이 볼 때는 그렇게 보입니다.
혹시 김건모 씨 어머니와의 관계라든지 집안에 대해서도 혹시 일러주실 부분이 있을까요?
김건모 씨가 어머니하고의 관계도 지금은 겉으로 비추어지는 것보다 어머님이 아들을 많이 생각을 하는 거지만 김건모 씨가 엄마 말을 잘 안 들어요. 인생의 선배로서. 그리고 김건모 씨는 굉장히 고집이 셉니다. 똥고집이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본연이 아닌 거를 알면서도 고집 아닌 고집을 쓰는 게 보입니다.
또 다른 거는 없으시고요?
이 사람이 지금 제가 볼 때는 모르면 몰라도 약간의 정신적으로 굉장히 병 아닌 병으로 와서 약물을 갖다 잡술 수도 있는 거로 보여요.
아, 네. 희한하게 선생님 근데 맞추신 게 되게 많아가지고 신기하고 재밌네요.
예. 아, 그러셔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블라인드 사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